안녕하세요, 라이온입니다. 일단은 제가 포맷을 하고 초기화를 하고 일단은 맵이 다 날라가고 해서 일단은 이거는 4편이고요. 4편인데 제가 4편을 이미 찍었어요, screencast로. 근데 영상이 날라가서 이제는 SCR 프로로 찍게 됐습니다. 일단 집은 이렇게 지어놨고 더 좋기도 하고 더 좀 뭔가 이해할 수 없는 듯 그렇게 된기도 하고 해서 일단은 제가 이 아이디어가 집을 좀 아름답게 만들어야 되는데 아니야, 너네 일로와. 밤된다. 일단은 집 인테리어는 됐고. 야, 제발 양 일로와. 가위, 가위, 가위. 아니, 가위 필요 없어. 딱 3명만 있으면 돼. 너 그래. 너 딱 한 명. 뭐야, 벌써 뒤졌어? 왜 뒤져? 공격한 것도 아닌데? 뭐야 저기? 아닌데? 아, 양이여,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나. 일단은 문을 만듭시다. 문, 빨리 문. 인테리어는 이따가 하고, 아침을 언제 기다리지? 그래, 난 깡이 있으니까 칼. 일로와 이것들아. 일로와 이것들아. 뒤졌어 다. 다 뒤졌어 니. 너 소 일로와. 너 죽었어 너. 그래 너 그래 너 나한테 딱 걸렸어 너. 어우 쉣. 뭐야, 고기 없어? 있네. 겨우 하나? 니가 돼지냐? 삼겹살 별로 안 주게? 어? 두 개 줬어요. 자, 소고기는 많이 줘야지. 그렇지. 별로 안 준 것 같네. 가 아니라 양양 양양 무슨 양, 너처럼 돼지인 양.
그래, 너처럼 돼지 애를 원해서 나는 닭고기도 좀 필요하고. 저 돼지 사냥 좀 합시다. 일단은 양이 왜 이렇게 많아? 키워야 되나? 일로와 일로와 준비, 일로와 준비. 너 뒤졌어. 그렇지. 아, 거래 벌로와. 네가 터져서 모래를 줘. 그럼 나에게 모래가 생기는 거야. 야, 붕덩 붕덩. 너는 왜 모래를 안 터뜨렸니? 왜 딱 이렇게만 터졌니? 야, creeper 데려와. Creeper 데려오라고 니 좀비. 야, 니 지금 나한테 반항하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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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내가 니보다 세다. Dog is no, dog is the 소데스와 고기 데스노. I'm Japanese. 뼈다귀 뼈다귀. 저기 돼지도 있네. 일로와. 샤샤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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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샤샤샥. Oh shit. 야, 야, 나 뒤져. 나 뒤진다고. 야, 나 뒤진다고. 야, 야, 살살 살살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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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해. How how yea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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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나 뒤져, 나 뒤져. Yeah, 하 하 yeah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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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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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집 집 집 집 집 집 집 어디, 집 어딨어, 집 어딨어. 일로와. 딱 딱 딱 됐어. 너 어딨지? 너 또 너 뒤졌어 너. 어딨어 집. 저기 있다. 나 뭐 좀 뭐 한 거지? 야, 좀비 짱 많다. Hey, Creeper! Creeper, shit. Fuck. Creeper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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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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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! 님, 지금 저에게 무슨 시련을 주시옵소서. 지금 저에게 무슨 짓을 한 거죠, 님? 님 지금 파괴하신 거? 저희 집 아님? 옆집임! 나쁘네. 일단은 제발 입구가 어딨냐? 입구 여기 있다.
됐다. 자자. 됐어. 오, 피 다 찾았네? 나 이런 거 몰랐는데. 셋, 세 개. 자리를 일단 옮겼고, 철 하고 석탄 2개. 아, 진짜 자갈리 진짜 싫어. 짜자잔 짜자잔. 일단은 바닥을, 삽, 삽, 삽. 당연컨대 돌삽. 삽, 삽, 무슨 삽? 내 삽은 돌삽. 삽, 삽, 무슨 삽? 내 삽. 근데 크리퍼가 여기 와서 터질 수도 있으니까 일단 빨리 돌로 덮어야 되겠다. 그러고 문을 빨리 설치하고, 크리퍼는 안 죽으니까 니네 좀 착하게 좀 살아라. 아니, 어떡해. 아, 그런 모드 있었으면 좋겠다. 콘크리트 바닥. 거기에다가 그냥 여기다가 들어봐. 흙. 여기다가 돌. 둘, 셋, 넷, 넷. 오, 스테이크. 철. 바닥을 덮으려면은 많은 시간이 걸리겠군. 일단 모래도 캐와서 집을 또 지어야 되는데. 집 진짜 제가 못 짓는 것 같아요. 진짜 이게 뭡니까? 어지러운데. 너무 어지럽다. 됐다. 뭔가 어수선한. 그리고 도끼.
도끼. 아니야. 일단 나중에 캐고. 일단 구해와야 되는데. 저 한 그루, 저 한 그루. 노노노. 아, 달리는 건 없어. 짱 느려. 헉, creeper다. Creeper다, creeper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그래, 일로와. 일로와. 일단은 도끼 갖다가 찍어버리겠어, 너를. 슉. 아, creeper 짱 싫어. 슉. 됐다, 화약. 아, 모래도 켜야 되는데. 아, 몰라, 그건 이따 하고. 뭐 어떻게 해야 될까? 아, 진짜 내 집은 왜 이렇게 쓰레기 같을까? 으아, 그렇지. 부족할 텐데. 2, 4, 8, 8개. 당연컨대 부족한다. 한 피오 건다. 여기를 하지 말고. 당연히 못하죠. 널 봐. 라이온 집. 이건 내 집이야. 탐내지 마. 두 개여 나에게 오라.
찹트리 모드 있었으면 좋겠다. 자, 건축은 쓰레기다 진짜. 내 집은 어떻게 할 짓이 없어서 이렇게 하냐. 할 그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하냐. 뭐 도끼 한 개 남았지. 한 개로. 아, 뭐야. 아, 진짜. 됐다. 뭔가 어수선. 아, 진짜. 이게 뭐야. 아, 몰라. 그냥 하자. 뭐 안 좋을 거 예상하고 있는 건데 뭐. 뭐 불만 있어? 불만 있으면 일로 와봐. 좀 좋게 만들어야 되겠다. 아, 뭐냐? 니 뭐냐? 아, 진짜 짜증나. 배고프다능. 어디 보자. 여기를 하고 여기를 톡, 톡, 톡. 밤돼가네. 톡. 아, 됐다. 톡. 으아, 으아. 진짜 니 맞을래? 으아. 자, 자자. 좀비 나타나기 전에 자야지. 또 나타나면 곤란하니까. 철은 다 일단 구워졌고, 상자. 화약 넣어놓고, 이거 넣어놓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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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고기 굽고, 아직 다 안 끝났고, 돌은 필요 없으니까 넣어놓고, 일단은 한 세트만.
진짜 그건, 아주 이번에는 광질을 안 할 거니까 놔두고, 놔두고. 어차피 광질 안 할 거, 아, 돌은 어디다 쓸 데가 있을 거야. 그냥 아무거나 하고. 삽, 삽, 삽. 아, 삽 있구나. 스테이크 껴놓고. 자, 구워져라. 두두두두두두, 오두두두두두두. 아, 어지러워. 많이 어지럽다. 아, 일단 이게 삼겹살도 넣어놓고. 근데 솔직히 자면 다 되는 거 아닌가? 모래지역. 모래지역이래. 사막지역. 사막지역? 오! 너를 죽여야 할 때가 왔어. 하하하. 고맙다. 모래, 모래, 모래. 일단은 유리하고. 창문은 그거로. 아, 저기 있다. 일단은 몇 분이지? 별로 안 됐다. 모래 왜 이렇게 떼 내가? 아, 모래래. 흙. 몇 개지? 36개? 아, 맞아. 스킨도 안 꼈다. 진짜 닉네임 스킨이 되나? 이것도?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이게 슈라? 이거였나? 아닌데? 아, 그냥 하지 맙시다. 뭐가 참. 라이온. 저에겐 라이온. 한 세트 정도.
됐다. 아하. 딱 보면은 딱 한 번에 튀어야 되는데 이게 뭐지? 아, 렉 걸린다. 아, 이거 굽고, 석탄. 아, 잠시만. 한 둘, 셋, 넷, 다, 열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하고 한 둘. 됐다. 이런 다음에 좀 특이하게 할까? 내 주변에 특이한 블럭. 이거를, 이거 작업대를 여기다가. 아, 그러면 보기 힘든데? 이게 뭐지? 안해. 안해 먹어. 그러면은 그냥 여기다 납시다. 일단 유리로 여기 천장을 덮어야 되니까 실수하면 안 되니까 천천히. 실수하면 갓댐.
뭐지? 분명히 석탄 2개를 넣었는데? 2개 다 된 건가? 다 됐다. 그러면은 이거 유리 판때기로 한, 둘, 셋, 아, 한, 둘, 한, 둘. 당연하죠. 바로 벽에다가 유리를 박는 것. 소리가 안 나니까 재미가 없다. 브금 같은 거 틀어야 되는데. 아, 진짜 이런 거 <clears throat> 마크도 그 자연 브금 같은 거 없나? 심심한데. 근데 이게 4편이라니 말도 안 돼. 아, 일단은 이게 많이 됐고 시간이 많이 됐고 일단은 여기서 4편을 마치겠습니다. 어중간하게 끊어서 좀 그렇지만 자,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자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자, 빨리 돼. 됐다. 자, 여기까지 라이온이었습니다.